시부모님께서 저희 집들이 때 선물로 주신 고무나무인데 이렇게 새순이 돋아나는 게 너무 귀엽죠? 특이한 게 새순이 이렇게 엄청 반짝반짝거리는 것도 있는데 또 어떤 거는 반짝거리지 않는 것도 있거든요. 일어나자마자 이런 새순을 확인하고 있어요. <laughs> 이게 오늘의 아점입니다. 토마토가 한 박스를 샀더니 너무 많아서 한동안은 열심히 먹어야 되고, 오늘은 후추에다가 치즈 위에 갈아 올려 넣었어요. 토마토에 은근히 짭짤한 맛이랑 되게 잘 어울리거든요. 그래서 집에 있는 파마산 가루 저는 살짝 뿌려 먹을 때도 있고, 그리고 이건 트레이더스 갔을 때 사온, 아, 이거 뭐더라? 몽블랑인가? 뭔데 이 양이 너무 많아서 냉동고에 소분해서 얼려놓거든요. 그랬더니 이렇게 좀 모양이 틀어졌어요. 전자레인지 데펴놨고, 저는 상하목장 유기농 우유 이거 진짜 진짜 좋아해요. 우유가 약간 제 입맛에는 살짝 치즈 맛이 난다고 해야 될까? 이게 저는 이백 밀리리터짜리 우유 하나는 너무 커서 이 백이십오 밀리리터가 딱 한 끼 분량으로 적당한 것 같아요. 유통기한도 거의 살 때 한 달 이상 남아있거든요. 우유 한 통으로 사면 반 이상은 버리거나 몸에 발라야 되기 <laughs> 때문에 저희 다섯 살짜리 조카가 딱 요 사이즈 먹거든요. <laughs> 소화력이 애기 수준이어가지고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. 이 옷은 저번 주에 샀거든요. 라코스테 매장에 갔는데 마침 삼십 퍼센트 할인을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음, 한번 가볼까 <laughs> 했다가 결국에 사버린. 저는 약간 라인 들어간 옷은 별로 안 좋아하고 박시한 옷을 되게 좋아해요. 그래서 요 남자 사이즈 스몰로 구매를 했습니다.
여름에는 약간 이렇게 좀 소재가 후들후들한 것들이 손이 잘 가는 것 같아요. 옛날에는 반팔이나 나시 같은 옷도 좋아하긴 했는데 요즘에는 햇볕도 가려줄 겸 이렇게 긴팔 입는 게 오히려 더 시원한 것 같아요. 근데 확실히 린넨이라 엄청 구겨져요. 이거 딱 한 번 빤 건데도. 근데 약간 뭐 구겨서 입는 멋이 있는 것 같아요, 이런 옷. 오늘은 큰언니네 놀러 가기로 했거든요. 백화점 구경을 하기로 했는데 저번에 산 라코스테 셔츠랑 제가 제일 좋아하는 바지 중에 하나인 요 생지 바지. 엄청 진한 생지라서 신발이 이염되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컨버스를 신었습니다. 너무 더워서 머리는 그냥 집게핀으로 묶어버렸어요. 오늘은 요 향수 뿌려볼게요. 오이? 오이? 아이 귀여워라. 손! 간식 없으면 안 하나? 어이구 잘했다.
뽀뽀기도 뽀뽀기도 해야 돼. 뽀뽀기도 해야 돼. 그치? 지금 뽁뽁이도 해야 돼. 너 이제 나와. 뽁뽁. 뽁뽁. 앉아. 뽁뽁. 손. 이쪽 손. 이쪽 손. 오, 이쪽 손.
예쁘다.
제가 애들하고 먹어. 때문에 우리가 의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한 컬러로 같이 들어가서 좀 경쾌하고 입기 좀 불편하고 선.
백화점 갔다가 요거 디올 립스틱. 원래 제가 입생로랑 엠엘비비 색상 오 호 쓰거든요? 근데 그거를 잃어버렸어요. 그래서 지금 이거 동생이 손으로 들어주고 있어요. <laughs> 퇴근하고 오자마자 <laughs> 들어달라고 했어. 요거 예쁘죠? 어떻게 생각하세요?
나도 사줘.
<laughs> 비싸. 완전 이런 아, 색감이 잘 안 보인다. 엠엘비비 색상. 봐봐.
아, 마음 아파.
예쁘지?
아, 마음 아파.
입술을 발라볼게. 이런 톤 다운된 색상이에요. 지속력이 좋을 것 같지는 않고 오늘 제가 저녁을 나가서 엄마랑 동생이랑 먹을 거거든요. 그때 한번 보죠 뭐.
거 안 거슬리게.
이게 등촌 버섯 샤브샤브?
등촌 샤브칼국수.
등촌 샤브칼국수? 이거 설마 미나리?
미나리.
예. 요 고기는 또 따로 추가를 해야 되더라고.
미나리.
아, 아, 먹어봐.
사탕.
첫 탕으로?
음.
어떤?
와, 진짜 신기하다.
음.
맛있겠다. 민지야, 나 이거 좀 잘라줘, 가위로. <laughs> 잘 잘랐네.
한 번 더?
먹자. 남편이랑 그 무엇이냐, 캘리포니아 롤 먹으러 신용산역에 왔습니다. 그 입술 색깔 보여드리려고. 먹어봐. 옛날 케이크 맛인지.
이거 왜 이거 이거 노래 불러 왜?
맛있어?
맛있는데?
나는 아까 그 드래곤볼 소고기.
응.
그리고 치폴레 치킨?
어, 필라델피아로.
필라델피아? 오케이. 닥터페퍼.
어, 나도 그냥 그거 먹어.
닥터페퍼?
나는 스프라이트.
스프라이트?
나도 저 단추 진짜 불쌍하다.
뭐? 근데 여기 되게 분위기도 좋다.
불쌍한 그녀의 단추.
드디어. 우선 이거부터, 이거 뭐죠? 연어?
이거 필라델 필라델피아 롤.
연어? 아, 이거 진짜 맛있을 것 같아. 이거 소고기. 그리고 치킨. 매운 소스. 음료수 좀 따라주세요. 제 거요. 이거 먹고 또 딴 거 먹으러 가는데. <gasps> 오, 먹어봐. 대박이지?
음.
이거 어떻게 먹지? 천천히 세월아 세월에. 우리 시킨 거 대구 핀초 어디있지? 요거 그리고 와인은 제일 당도 높은 거. 뭐야?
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향 좋다. 감사합니다. 냄새 미쳤지? <gasps> 진짜 예쁘게 나와. 와, 진짜 맛있겠다. 이런 음식이었네. 냄새가 미쳤지? 와, 맛있겠다. 음. 체리랑 화이트 와인. 너무 많아. 그래서 맨날 아침마다 지금 며칠째 토마토를 먹고 있어요. <laughs> 강제 건강식이랄까? 그래서 오늘은 그냥 토마토 슬라이스 해가지고 위에 소금 살짝 후추 뿌려 먹으려고요. 아, 칼 갈아야겠다 이거. 집에 왜 이렇게 칼들이 다 안 들어? 여기 후추 좀 뿌리고. 이게 은근히 후추 뿌리는 게 진짜 맛있어요. 후추를 뿌려야 좀 더 요리 같아지는 느낌? 오늘은 치즈 가는 거 귀찮아서 그냥 파마산 가루 뿌려줄게요. 저는 파마산 가루를 정말 좋아해서 수저로 퍼먹을 정도거든요. 그냥 숟가락으로 퍼서 반통 정도는 한 번에 다 먹을 수도 있어요. 아침은 이렇게 초간단하게 토마토 슬라이스해서 먹기. 며칠째 토마토인지. 그래도 맛있겠죠?
야, 소들은 이거 인도에서 태어나는 게 한 삼백 루피 썼어.
먹는 거는 뭐 거의 오 분 컷이죠. <laughs>
와, 이거 이거 이거. 제가 느끼고 싶었던 거 같아요. 이번에 이 여행지에
저는 이런 오레오는 너무 달아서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이건 다 떼어주고. 오늘 저녁에는 어, 우삼겹 숙주볶음 덮밥 같은 거를 만들어 볼까 해가지고 마트 가서 이렇게 숙주나물랑 팽이버섯 원 플러스 원 하길래 사봤어요. 저는 팽이버섯 미소된장국도 많이 해먹고 오늘 덮밥에 그냥 조금 넣을까 해가지고 싼 김에 사왔습니다. 국은 오뎅 당 끓일 거예요. 이것도 컬리에서 구매한 어묵인데 원래 냉장 보관이거든요. 근데 <laughs> 날짜 한참 지났지만 냉동 보관했으니까 괜찮겠지 하고서는 오늘 국은 요걸로 끓일 겁니다. 대파 좀 팍팍 넣을게요. 아, 이거 같이 끓일 뻔했다. 아, 냄새 너무 좋아요. 저 이 중화 두반장 소스는 사놓고 한 번도 못 써봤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요게 들어가는 숙주덮밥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아, 아우, 안 까져. 아.
제 거는 이렇게 완성됐고 남편 거는 양 두 배. 다 먹을 수 있지. 일부러 두반장을 넣었어.
맛있어.
맛있어?
음.
여기 밑에 국물이랑 같이 먹어야 돼.
왜냐면 제가 화장실을 가거나 꼭 한 명 있을 때 나타나거든요. 둘이 같이 있으면 안 나타나고.
미스트?
응.
아. 음. 굿모닝. 오늘은 점심 먹고 카페 가서 편집을 하려고 옷도 갈아입고 화장도 했습니다. 아침은 요거 마트 갔다가 요거를 사놨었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요것도 해치울 겸 먹어볼 거고, 집에 야채가 남아있는 게 당근이랑 계란밖에 없어서 요 두 개를 고명으로 얹어가지고 먹어볼까 합니다. 이 정도면 되지 않았을까? 아, 설거지하기 귀찮아가지고 우선 여기에 계란 지단이랑 당근을 맛이 최대한 안 나게 볶은 다음에 여기다가 그것까지 끓여야겠어요. 이게 원래 이 인분인데 충분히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서 남김없이 다 담아볼 거고, 아까 양심상 볶았던 당근이랑 계란도 고춧가루 조금만 뿌리고 깨 듬뿍. 오늘 점심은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위에 고명만 너무 많아서 무슨 음식인지 <laughs> 모르겠지만 수제비고 아직 뜨거워서 조금 식히는 중이에요. 국물은 이게 전분이 묻어있어서 약간 걸쭉하게 완성됐어요. 음, 맛은 있구만. 아, 뜨거워. 아, 뜨거워. 아직도 마라탕 먹다가 입천장 데인 게 낫지 않고 있어요. 건조기가 다 돌아가가지고 빨래를 갠 다음에 간식을 먹고 이제 나갈 거예요. 아, 사실 설거지를 해야 되거든요. 아, 근데 너무 하기 싫어. 오늘따라 왜 이렇게 하기 싫지? 이게 요리하는 거는 재밌는데 설거지는 재미가 없어요. 그 특히나 그릇만 있고 뭐 이러면은 식세기를 돌리겠어. 근데 뭐 프라이팬 나오고 그 뭐지 야채 가는 거 이름 뭐 채칼 채칼 같은 거는 다 손으로 해야 되니까 아 그럴 바엔 그냥 손설거지 할 때가 많거든요. 그러면 또 한 세월이야. 우선 설거지하면 계속 물 만지는 거라 덥고 습하고 뭐 빨래 개는 거랑 청소기 돌리는 거랑 뭐 이런 것들은 다 재밌는데 유일하게 설거지하는 거는 정말 귀찮은 것 같아요. 요즘에 여름이니까 아침 저녁으로 샤워하고 막 운동하고 또 하고 이러니까 둘이서 쓰는 수건인데도 이틀이면은 열 개가 넘어버려가지고 빨래도 거의 맨날 하는 것 같아요. 옷이랑 수건이랑 따로 빠니까. 티비 보면서 접으니까 또 이런 건 재밌어요. 빨래도 개는 거 재밌고. 본가 살 때는 수건을 이렇게 안 접었었는데 딱 저희 집 세면대장에 알맞는 사이즈로 접는 법을 찾아낸 거예요. 그래서 사이즈가 딱 맞아요. 이렇게 넣으면. 다음에 룸투어 같은 거 하게 되면은 아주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내일 드디어 그 위쳐 추가 시리즈 올라오는 날이라서 남편이랑 밤새 그거 봐야 되거든요. 기대 중이에요. 뭔가 같이 보는 거를 좋아해요. 저는 티비를. 이상하게 예능도 혼자 보면 재미가 없더라고요. 오늘은 오로즈 뿌릴게요. 이거는 하와이 갔을 때 샀던 아이슬란드인가? 아이슬란드인가? 슬리퍼거든요. 커플로 산 거?
두 번씩.
뭐라고?
일주일에 두 번씩.
맛있겠다.